그 에바 7서버 하시는 형님들 그 계단 3층에 반격 매크로 있어요? 저희 서버도? 그냥 매크로가 아니라 반격 매크로야? 저는 그런 매크로 작업장 애들이 제가 하는 서버가 아무래도 좀 전 서버에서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서버라서 그런 캐릭터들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번 가볼까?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디 있을까? 설마 중앙에서 자리 잡고 있는 거 아니겠지? 지금 없나? 여왕개미 떠가지고 한번 쓱 내려갔나? 어디 있다는 거야? 아니, 다른 서버는 뭐 계단 3층에 많은 거 아는데 5시 쪽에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5시 쪽. 아, 여기? 아, 여기 짱 박혀 있구나. 가볼게요. 매크로들이 진짜 점령 많이 했죠. 근데 저희 서버는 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와, 여기 있네. 여기 있었네. 얘네 여기다가 박아놨구나. 한 대 쳐볼까? 어이씨, 목숨을 걸고 쳐야겠는데? 얘네가 그 매크로 작업장 애들인데 투자를 좀 한 거 같은데? 보면은 뭐 고급 변신도 있는데 희귀 변신 있는 거는 그냥 합성해가지고 좀 잘 나온 건가? 미친놈들이네 이거. 한 대 쳐보겠습니다. 반격합니까? 바로 텔? 바로 텔이네. 얘네 반격은 안 하네. 뭐야, 멈췄어. 다 멈췄어. 아, 아니구나. 몹이 없어서 그렇구나. 바로 텔. 텔. 얘가 아까 때렸는데 텔 탔다가 다시 자리로 온 거죠? 반격은 안 하는데 얘네? 그래도? 점수 안 주려고 그러나? 신기하다. 근데 어떻게 자리로 그대로 찾아오지? 뭐지? 바로 텔 타네. 바로 텔. 텔. 그러니까 반격은 일단은 안 해요. 반격은 안 합니다. 반격하면은 랭커들이 와가지고 뭐 PVP 점수 올리기 좋거든요. 그냥 썰어서는 PVP 점수가 안 오르고 그 쌍방 보라인 상태에서 이제 때려야 그게 오르는데, 얘네를 죽일 수 있는 게 원턴에 못 죽이면은 죽일 수가 없습니다. 이런 캐릭터도 한 대만 치면은 바로 텔타기 때문에 이렇게 턴 한 번 넣어서 죽일 딜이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이런 애들 좀 정리를 하려면 저보다 스펙이 훨씬 더 좋아야 되니까. 야, 여기 더 많네. 야, 씨. 바글바글하다, 진짜. 얘네는 반격해? 반격은 안 하네. 와, 여기 완전히 한 구석탱이를 먹어놨구나. 와, 오, 다 텔 탄다. 원턴에 보내야 되는데 원턴에 못 보내요. 얘네도 어찌됐든 랩이 있으니까. 이게 뭐 매크로 설정을 하면은 그럴 겁니다. 예, 반격을 하게 설정할 수도 있고, 그냥 텔 탔다가 제자리로 오게 설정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제가 뭐 죽이면 얘네가 내 캐릭터를 이미지 인식을 해놨다가 제가 오면은 바로 텔을 탄다든지, 아니면 뭐 제 캐릭은 뭐 데스노트에 적어놓고 오면은 그냥 바로 죽일 겁니다. 못 죽여요. 못 죽여, 못 죽여. 5초 턴이 돌아도 못 죽일 것 같은데. 누가 힐 주는 거야, 이거? 오, 뭐야? 아니, 파티원이 힐 준 것 같은데? 지금 턴 돌아갈 때 힐 받았죠? 누가 힐 줘? 힐 줘서 살려! 와, 제가 리네임 하면서 매크로 작업장 애들을 많이 막 때려보기도 하고 했거든요? 아, 힐을 주네. 잠깐만, 얘 바로 옆에 떨어졌다. 힐 지금 없거든요? 바로. 와, 바로 힐 들어오는 거 봐. 얘가 주나 봐. 얘가 준다, 얘가 준다. 어디 갔어? 딴 데로 갔지. 야, 지들끼리 파티하고 힐 주고 난리 났네. 이거 못 잡아, 이러면. 이거 못 잡아. 이러면 어떻게 잡아? 이거 뭐 영상 녹화해가지고 NC한테 제보해봤자 사실 의미 없어요. 뭐 아시겠지만 공식 홈페이지 그 댓글 다 막아둔 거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. 예, 아실 거예요. 예, 매크로 작업장 캐릭들 잡아가나 안 잡아가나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뭐 이제 매크로 캐릭들 정리하면은 공지 한 번씩 띄우잖아요. 근데 얘네는 다 한자 아이디라서 매크로를 잡아갔는지 안 잡아갔는지 솔직히 확인이 안 됩니다. 근데 그거를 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런 매크로 작업장 캐릭들 친구 추가를 하나 해두세요. 그 커뮤니티 가보시면요. 커뮤니티 쪽 보면은 어딨어?
커뮤니티 보시면 이렇게 접속 중이라고 나오죠. 이렇게 이 사람이 상대방이 수락을 안 해도 접속했는지 안 했는지 요 정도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친구 추가해놨다가 다음번에 매크로 작업장들 정리했다는 공지 올라오면 그 캐릭터를 잡아갔는지 안 잡아갔는지 찾을 필요 없이 여기서 보면 돼요. 여기서 미접속이면 잡아간 거겠죠. 근데 지금 이 위에 있는 캐릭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달 전인가? 그때 친구 추가를 해놓고 잡아가나 안 잡아가나 쭉 보고 있는 캐릭인데 아직까지 안 잡아갖고, 요 밑에 캐릭은 제가 여기 어디야? 개미굴 3층에 작업장 돌리는 캐릭 중에 하나 친구 추가를 해놨습니다. 이거 언제 잡아가나 한번 볼게요, 형님들. NC가 언제 일하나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올라온 김에 한 마리라도 좀 죽여보고 싶었는데 그것도 안 됩니다. 아까 보셨다시피 한 대만 치면 바로 텔 타고 턴을 걸고 죽이려고 해도 얘네 파티 사냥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파티원이 만약에 피가 없다 이러면은 인식해가지고 힐을 밀어주는 것 같습니다. 이러면 나보다 캐릭터 스펙이 좋아도 매크로 정리를 할 수가 없지. 턴 돌리면은 힐이 들어와요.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어제만 해도 10캐릭 정도였는데 하루 만에 급증했다고요? 오빠, 오빠. 턴 넣자마자 막 힐 막 들어오잖아. <laughs> 이런데 어떻게 하라고. 정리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.